안녕하십니까.
경남교육 뉴스입니다.
삼일오 의거를 기억하고 계승하기 위한 경남학생 제육십오 주년 삼일오 의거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삼월 십구일 경남 동부지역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대학 진학서비스 센터인 동부대입정보센터가 개소합니다.
대한민국 민주화운동의 첫발을 내디딘 삼일오 의거를 기억하고 또 계승하기 위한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경남 지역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민주주의를 위해 희생한 분들의 정신을 되새기고 그 의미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마산에서 고등학생들이 부정선거에 맞서 일어섰던 삼일오 의거를 기념하여 경상남도교육청이 국립 삼일오 민주묘지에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역사를 바꾸다!
학생과 함께 달리는 삼일오 버스, 종점은 민주주의입니다라는 주제로 열린 기념식은 박종훈 교육감을 비롯해 일곱 개 학교 학생 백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역사책으로만 배웠던 삼일오 의거, 삼일오 부정선거 및 사일구 혁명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알게 되었고 또 그 가치를 몸소 체감해 볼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저희에게 이렇게 자유롭고 정의로운 사회를 물려주심에 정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앞으로도 많은 활동을 통해서 삼일오 의거 정신이 절대 잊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나온 곳은 다름 아닌 거리. 가족 친구 모두 두고 나온 여기. 총포 앞에 못 숙이겠어 허리. 지금의 도시가 날 기억해 영원히. 내가 나온 곳은 다름.
이날 학생들은 삼일오 의거에 참여한 선배들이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달에 끼친 영향과 의미를 되새겨보는 자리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그간 상대적으로 소외되었던 경남 동부권 학생과 학부모를 위한 동부대입정보센터를 개소함으로써 경남에는 모두 세 곳의 대입정보센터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경남의 학생과 학부모에게 대학 입시 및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대입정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창원 경남대입정보센터, 진주 서부대입정보센터에 이어 삼월 십구일 김해 동부대입정보센터를 개소합니다. 김해, 양산, 밀양 지역 학생과 학부모들은 이제 쉽게 전문적인 진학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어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동부대입정보센터에는 상담교사 두 명을 배치하여 맞춤형 진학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며 앞으로 다양한 대학 진학 관련 사업을 펼치게 됩니다.
아이들이 안전한 등하굣길을 함께 만들기 위한 새학기 교통안전 캠페인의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이 창원 대방초등학교에서 등교하는 학생과 시민들을 대상으로 새학기 교통안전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날 행사는 창원교육지원청, 경남녹색어머니회, 모범운전자연합회 등 지역기관단체가 참여했습니다. 보행자가 지켜야 할 보행수칙 등 교통안전 수칙 준수의 중요성을 알리고 등하굣길 안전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홍보용품도 배부하였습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안전한 통학 환경 조성을 위해 지역사회, 학부모와 함께 노력하며 그 중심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삼월부터 늘봄학교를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 확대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전 김하늘 학생 사건 이후 늘봄 참가 학생들의 안전한 귀가를 위해 치밀한 대책을 준비 중인 호계초등학교를 저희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삼월 신학기를 앞두고 호계초등학교에서는 늘봄학교 참가 학생들의 안전한 귀가를 위해 다양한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가장 걱정하는 귀가 안전 문제에 대해 학교 관계자와 학부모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늘봄 참여 학생 귀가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호계초에서는 대명인계 동행귀가 원칙을 강화하고 돌봄 전담사와 늘봄학교 자원봉사자가 학부모 및 학부모가 지정한 대리인에게 확인 후 직접 학생들을 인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안전귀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근 발생한 대전 사건 이후에 안전에 대해 불안과 걱정이 많았는데 늘봄학교 선생님들과 자원봉사 선생님께서 학생들의 귀가를 세심하고 안전하게 챙겨주시는 덕분에 안심하고 자녀를 맡길 수 있습니다.
경상남도 교육청은 전담 인력의 순찰, 아이조와 안심교실 운영 등을 통해 귀가 안전을 철저히 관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이 안전하게 배울 수 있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지금까지 호계초등학교에서 이나영 리포터였습니다.
경상남도교육청은 다자녀 가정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신입생들에게 교육활동 준비를 위한 바우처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 신입생에게 삼십만 원 상당의 교복을 지원하고 체육복 구입비로 초등학생은 오만 원, 중학생은 칠만 원, 고등학생은 팔만 원을 지원합니다.
수학여행비로 초등학교, 중학교 이 학년은 이십만 원, 고등학교 이 학년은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기존 사에서 오 세 대상의 사립유치원 무상교육을 삼 세까지 확대하여 표준 유아교육비 수준인 월 오십오만 칠천 원을 지원합니다.
지난 이월 전국 동계체육대회 스키 알파인 종목에서 은메달 한 개, 동메달 두 개를 획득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친 선수가 있습니다. 눈이 거의 오지 않는 경남에서 알파인 스키 유망주로 자리매김하며 자립의 정신을 보여준 김해 진례중학교 신혜오 선수, 지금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진례중학교에 다니고 있는 청소년 국가대표 신혜오라고 합니다. 처음에 일곱 살 때 부모님 따라서 스키장에 가, 놀러 갔다가 재능이 있다는 얘기를 한 강사분한테 들어서 시합을 나가봤는데 첫 시합에서 이 등을 하게 되어서 그때부터 선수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눈이 거의 오지 않는 경남에서 끊임없이 도전하는 알파인 스키 꿈나무 신혜오 선수. 오직 스키에 대한 열정 하나로 더 높은 곳을 향해 나아갑니다.
어, 제가 육 학년 때 사관왕을 하고 그 다음 해까지 성적이 괜찮다가 올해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올해 성적도 잘 안 나고 많이 힘들었는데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다 잘했으니까 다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응원해 주시고 제가 그렇게 저를 믿어서 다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누구보다 자신을 믿어주는 주변의 응원, 그 힘을 바탕으로 신혜오 선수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제 꿈은 한국 알파인 스키 여자 국가대표 일 등 선수가 되고 싶고 우리나라 알파인 선수로 월드컵에도 나가고 메달까지 따고 싶어요. 월드컵 나가는 게 일단 지금의 목표인 것 같아요.
신혜오 선수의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대한민국 알파인 스키의 미래, 신혜오 선수의 눈부신 질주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경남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